점심시간에 있었던 일이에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 때문인지 따뜻한 국물이 생각나는 날이었고 그러는 동료 두 명과 고기국수를 먹으러 갔습니다. 고기국수 국물이 조금 느끼한 것 같아 청양고추를 달라고 했고 청양고추는 손으로 잘라야 제맛이라며 손으로 잘게 뜯어 국수에 넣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뜨거운 국물을 먹다 보니 콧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손으로 코를 몇 번 만지게 됐는데 청양고추를 만졌던 손인지라 코가 너무 아릴 정도로 쓰라리고 아팠어요. 너무 아프고 맵고 버틸 수가 없어서 티슈에 차가운 물을 묻혀서 코에 넣어놓은 채로 식사를 마쳤어요. 식사를 마칠 때까지도 아픔이 가시질 않아서 코에 휴지를 뽑아놓은 채 계산대에 갔더니 아주머니께서 어디 불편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울먹이면서 고추 만진 손으로 코를 만졌더니 코가 아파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고추가 너무 아파요. 고추가 너무 아파요. <laughs> 제 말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셨고 저도 아무 말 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인 채 가게를 나왔어요. 오늘도 따뜻한 고기국수가 생각나는 날입니다. <laughs> 고추가 너무 아파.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서울을 갔을 때 일입니다. 부산에 사는 한 친구랑 처음으로 서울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는데 여섯 일곱 살쯤 돼 보이는 꼬마 둘이서 광고판에 있는 영어나 한자를 보고 너무 쉽게 읽어내려가는 것이었어요. 아, 역시 서울 아들은 다르네. 역시 자식 공부는 서울에서 시켜야 된다니까 하면서 감탄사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아이가 엄마한테 가서 엄마 저 영어 뭐야? 하고 묻는 거예요. 그러자 엄마가 저희를 가리키며 저기 삼촌한테 물어봐 하는 거예요. 당황했지만 친구가 공부를 좀 했던 놈이었기 때문에 친구만 믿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저거 뭐예요? 친구는 전광판에 지나가는 영어를 유심히 보더니 어 저거 어, 어, 그, 어, 그렉 마켓. 어? 그렉 마켓? 그게 무슨 뜻이에요? 어, 뜻은 잘 모르겠는데 그렉 마켓은 확실해. 자식 넌 대단해 하려는 순간 지하철 방송이 나왔어요. 띵! 다음 내리실 곳은 가락시장.
가락마켓이었군요. 저는 평범한 미술의 길을 걷고 있는 스무 살 재수생이자 아주 소심한 남자입니다. 미술학원에 가는데 앞에 유치원생 정도 보이는 꼬마와 가족이 걸어갔어요. 근데 갑자기 그 아이 부모님께서 저를 탁 잡고서는 학생 도를 아십니까? 하는 거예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하지만 정말 도를 알지 못하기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고등학생이세요? 하시는 거예요. 저는 재수생이니까요. 고등학생 아닌데요. 했더니 아줌마는 아, 대학생이구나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전 재수생이니까 대학생 아닌데요 라고 했죠. 그러자 그 아주머니는 너 뭐야 하는 눈으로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학원 수업 시간도 오 분밖에 안 남고 초조 안 나오니 저는 그들의 손을 뿌리치면서 이렇게 소리치고 달렸어요. 그래요. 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요? 하며 학원까지 전력 질주했어요. 소심하니까 재미없어서 구박하지 말아줘요.
소심한데 사연, 소심한데 사연.
재밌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문제를 내셨어요. 술에 취한 사람이 거리에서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 부르는 것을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런데 금방 답이 떠오르지 않는지 아이들은 잠잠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힌트로 마지막 글자가 가로 끝난다고 알려주셨대요. 그제서야 아이들은 저마다 손을 들면서 대답을 다퉜죠.
이럴 수가. 저럴 수가! 미친 건가? 고음불가? 저질인가? 고성방가?
그런데 한 아이의 답에 모두가 뒤집어졌어요. 아빠인가?
아빠인가?
직장인의 식습관 개선 강의를 들을 기회가 있어 갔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우리 몸이 필요한 단백질, 탄수화물, 무기질, 비타민 등등 아주 유익한 강의를 듣고 있었죠. 중간중간 퀴즈를 내시고 맞춘 사람은 비타민 한 상자도 주셨기에 집중, 모두 집중을 했어요. 탄수화물 섭취가 너무 많다. 야채 섭취를 늘려야 하는데 너무 적게 먹는다. 그래서 비만이 생긴다 등등 아주 좋은 말씀이셨죠. 그때 강사 선생님이
어, 우리 몸이 필요한 고기는 하루에 사십 그램이에요. 근데 고깃집 가면 삼겹살 일 인분이 백팔십 그램 정도 하죠. 에, 너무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에? 사십 그램만 먹으면 배불러요? 안, 안 부르죠? 그럴 땐 뭐랑 곁들여 먹으면 좋을까요? 에?
답을 얘기하면은 비타민 한 상자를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손을 들고 야채라고 말하는 순간 뒤에서 어떤 아주머님이 아주 커다란 외침.
냉면!
<laughs> 그러자 다른 아주머니께서도
아, 그렇지! 고기만 먹으면 섭섭하지. 냉면을 같이 먹어야지. 정답이래!
한동안 강사님은 웃으시느라 강의를 못하셨대요.
지난주 남편과 동물원에 갔어요. 동물원 이곳저곳을 구경하다가 저는 뜬금없이 감성에 젖었어요. 좁은 우리 안에 갇혀 사는 일본 원숭이를 보니 갑자기 측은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남편에게 말했죠. 오빠, 저기 동물들은 하루 종일 좁은 우리 안에 갇혀있고 정말 불쌍하다, 그치? 그러자 남편은 조용히 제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우리 집은 크냐?
네, 삶의 애환이 있는 어떤 묻어나는 예,
네네네. 굉장히.
왜 본인을 동물로 격하시켰을까요?
예.
지구대 온갖 진상 취객을 상대하는 석봉이란 친구가 있습니다. 하루는 동네 취객 신고가 와서 석봉이가 달려갔습니다. 땅바닥에 주저앉은 취객 아저씨를 부추기는데 어 눈이 안 보여. 어 눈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멀쩡히 걷고 멀쩡히 사람들 다 피하면서 계속 눈이 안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석봉이가 아저씨를 재촉해서 데려가는데 또 갑자기 어 귀가 안 들려. 귀가 안 들려. 아이고 어머니. 내 귀가 안 들린다고요 아저씨? 어 안 들려. 제 말이 안 들린다고요? 안 들려. 어, 안 들려. 진짜 안 들려. 절대 안 들려.
멀쩡히 석봉이랑 대화를 하면서 귀가 안 들린다고 자꾸 그러고 그러다 지구대에 도착했을 때는 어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어 입이 안 열려! 말이 안 나와! 어 어떡하지? 말이 안 나와! 석봉이가 만난 취객 중에 가장 강력한 아저씨였다고 합니다.
말이 안 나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웬 술 취한 아저씨가 자동차 옆에서 상륙을 먹고 있었대요. 알고 보니 그 아저씨가 주차된 차 주유구를 열고 거기다 노상방뇨를 주유구멍에다 노상방뇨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어, 장난 아닌데?
기름 들어갑니다. <laughs>
완전 만취 상태로 영등포에서 택시를 잡고 있었어요. 집이 일산이라 보통 이삼만 원은 줘야 집까지 가는데 그날따라 운 좋게도 한 택시에 기댄 기사님이 소리를 치셨어요. 일산 만 오천 원! 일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란 말에 술이 번쩍 깨더라고요. 그 택시 기사님한테 가서 제가 외쳤죠. 일산 만 오천 원? 택시 기사님은 대답했어요. 일산 만 오천 원! 저는 취해서 다시 외쳤어요. 일사님 진짜 만 오천 원? 택시 기사님은 다시 대답했어요. 일산 만 오천 원! 그렇게 둘이 길거리에서 계속 일산 만 오천 원을 외치며 흥정을 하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그 택시에서 어떤 분이 내리시는 거예요. 운전석에서요. 이봐요. 둘이 취해서 남의 차 앞에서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에? 일산은 만 오천 원에 못 가요.
어? 취한 사람들이
저랑 일산 만 오천 원을 외쳤던 그 아저씨는 일산을 만 오천 원에 가고 싶어하는 술 취한 샐러리맨 아저씨였고 둘 다 취해서 서로가 서로를 택시기사라고 생각하며 둘이 사이 물어본 거예요. 계속.
일산 만 오천 원, 일산 만 오천 원.
둘이 나란히 그 택시 타고 반띵해서 만 오천 원에 왔어요.
네.
어.
재밌다.
다시 타고.
재작년 겨울의 일입니다. 저녁 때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서 호프집에 갔어요. 장소를 옮겨서 더 놀고 싶었지만 야, 여자친구가 보고 싶대. 먼저 가봐야겠어. 아, 야, 나도 오늘 일찍 들어가야겠다. 내일 여자친구랑 일찍 약속이 있어서. 제가 쏜다고 해도 친구들은 저를 떠났어요. 그래요. 전 솔로였습니다. 아쉽고 헛헛한 마음으로 아파트 단지까지 쓸쓸히 걸어왔어요. 늦은 시간이라 단지에는 희미한 불빛만 비추고 있었어요. 날 기다리는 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앙상한 나무들뿐. 전 고독을 씹었어요. 그때 멀리서 아주 작고 예뻐 보이는 까만색 강아지가 홀로 돌아다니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외로워서 강아지를 불렀습니다. 일로 와. 강아지는 제 쪽으로 촐랑촐랑 오더군요. 신기했어요. 정말 내가 부른다고 오다니. 반가워서 더 크게 이리 와! 강아지는 더 가까이 오더군요. 녀석과 제가 같은 신세처럼 느껴졌어요. 안쓰럽기도 하고 반갑기도 해서 저는 까만색 강아지를 쓰다듬으면서 말했습니다. 너도 나처럼 혼자니? 근데 느낌이 이상했어요. <laughs> 제가 쓰다듬은 것은 강아지가 아니라 검은색 비닐봉지였습니다.
있겠죠.
바람에 굴러온 거구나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떼떼.
저는 비닐봉지를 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같이 잤습니다.
한 달 전 아빠랑 싸우고 무작정 집을 박차고 나와버렸어요. 바로 근처에 역이 하나 있었는데 사람 없는 한적한 시골역이라 안심하고 들어가 이불 맞고 눈물을 쭉쭉 뽑아냈어요. 그렇게 삼십 분을 울었을까요? 마음이 좀 진정이 되어서 그냥 그대로 앉아있는데 갑자기 어떤 여자 하나가 칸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더니 하고 엄청 서럽게 우는 거예요. 이건 저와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의 울부짖음이었어요. 그러다 간간히 사람이 들어오면 울음소리가 뚝 끊기고 나가는 소리가 들리면 다시 울어대고 얼마나 서러우면 나처럼 화장실에 들어와서 저렇게 울까 하는 생각에 안쓰러운 마음이 들더군요. 그리고 또 삼십 분이 흘렀을까요? 더 이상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저는 혹시 나갔나? 나도 나가볼까? 하고 있는 찰나 어디선가 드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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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미세한 진동 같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전 분명 그 안에서 울부짖던 그 여자한테서 전화가 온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소리는
잠들었어? 울다가 화장실에 앉아서? <laughs>
그렇습니다. 너무 온 힘을 다해 다해서 울던 그녀는 거기서 잠이 들고 만 거예요.
어, 미치겠다.
그녀의 코 고는 소리는 변기 물리는 소리, 웃음소리, 구두소리에도 선명해져만 갔답니다.
술, 술 마셨나? 무슨 일인지는 모르. 사연 명품.
진폭.